안녕하세요, 제이리무진입니다. 오늘은 더뉴카니발 하이리무진 구 인승을 육 인승으로 개조하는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. 보시다시피 순정 라인은 공간이 상당히 비좁기 때문에 구 인승이라고 해도 아홉 명이 타시기는 힘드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공간을 넓혀서 여섯 명이 편하게 탈 수 있게끔 진행할 거고요. 보시면은 이제 삼 열에도 보시면은 의자가 이 열 폭보다는 삼 열이 작기 때문에 이 의자를 삼 열에다 이식을 하고 이 열 의자를 삼 열에 이식하고 이 열에는 칠 인승 발판 나오는 칠 인승 의자를 이식하겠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폭을, 폭을 보시면은 이 열이랑 삼 열이랑 의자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나고요. 뒤쪽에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뒤쪽 레바도 같이 진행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제 작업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. 보시면 이 열에는 칠 인승 의자가 이식이 됐고, 의자에도 공간이 이식됐고 칠 인승 의자가 이식됐고, 보시면 삼 열에는 원래 기존에 있던 이 열을 삼 열로 이동해서 이식한 작업을 한 거고요. 이쪽에 뒷레바 작업, 그래서 앞뒤로 움직일 수 있게끔 뒤에서도 지금 위에 요 밑에 수납함이 들어간 거고요. 적재할 수 있게끔 요렇게 해서 육 인승 개조가 완료되었습니다.